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는요, 무려 1000년 가까운 세월을 훌쩍 뛰어넘어서 지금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는 한 편의 시입니다. 바로 고려시대의 대학자 김부식이 남긴 한시 훈수원잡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 모든 게 다 완벽하게 갖춰진 정말 이상적인 환경이 있는데도 왠지 모르게 마음속은 복잡하고 괴로운 그런 상황 말이에요. 놀랍게도 12세기의 대학자 김부식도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아주 깊이 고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솔직한 심정을 시에 그대로 담아냈죠. 자, 그 마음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시는 훈수원이라는 아주 고즈넉한 사찰에서 시작됩니다. 이름만 들어도 마음을 닦고 수행하는 더없이 평화로운 공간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 완벽한 고요함 속에서 시인은 오히려 자기 내면의 어떤 미세한 균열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시의 첫 구절입니다. 원정승한 야양분. 어떠세요? 이 한자 자체만 봐도 뭔가 고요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나요? 잠시 후에 각 글자를 하나하나 뜯어볼 텐데 이 안에 얼마나 완벽한 평화가 담겨 있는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하나씩 같이 볼까요? 첫 글자 위엔, 원은 집 원자인데 여기서는 절을 의미하고요. 찡, 정은 고요할 정자, 그러니까 절은 고요하고, 다음 성, 승은 스님승, 한, 한은 한가할 한, 그래서 스님은 한가하며, 그리고 마지막 야, 야, 밤이죠. 이 밤이 샹, 향하고 있대요. 어디로 향하냐면 펀으로요. 이게 나눌 분자인데 밤의 분기점, 즉 한밤중을 뜻하는 겁니다. 와, 정말 그림같이 평온한 풍경이죠? 네, 이 한자들을 모두 조합하면 바로 이런 문장이 완성됩니다. 절은 고요하고 스님은 한가하며 밤은 한밤중을 향하는데 이 고요한 분위기 한번 충분히 느껴보세요. 하지만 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되거든요. 두 번째 구절, 잔등고치마 유헌입니다. 마치 카메라가 넓은 풍경을 비추다가 시인 자신에게로 훅 줌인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분위기가 어떻게 확 바뀌는지 한번 주목해보세요.
이 구절의 핵심 단어들을 한번 보세요. 찬, 잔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고, 등, 등은 등불이죠. 꺼져가는 등불. 그리고 구, 고, 외로울 고자에 침, 침, 베개침, 외로운 베개라니 시인의 감정이 정말 직접적으로 드러나죠. 그런 상태로 와, 와, 누워 있습니다. 어디에? 유, 유, 그윽하고 외딴, 현, 방에 말이죠.
그래서 이 구절은 이렇게 해석됩니다. 남은 등불, 외로운 베개, 외딴 집에 누웠네. 어떠세요? 첫 구절의 그 완벽한 평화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아주 쓸쓸하고 고독한 분위기가 느껴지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 시의 핵심적인 갈등을 딱 보여주는 장면이죠. 왼쪽, 밖의 세계는 고요한 절, 한가한 스님, 깊어가는 밤, 평화롭기 그지없어요. 그런데 오른쪽, 시인의 내면 세계는 꺼져가는 등불과 외로운 베개로 상징되는 어떤 고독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이 극명한 대비가 바로 이 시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 위대한 학자는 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요한 곳에서 괴로워하고 있었던 걸까요? 이제 시는 꿈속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솔직한 고백을 통해 그 갈등의 진짜 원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 구절입니다. 자아 자청증습하시진. 이건 시인이 자기 자신에게 던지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면서 동시에 정말 처절한 자기 고백이 담겨있는 구절이에요. 같이 한번 보시죠. 지, 자는 스스로 자, 차, 차는 탄식할 차. 그러니까 스스로 탄식한다는 거죠. 뭘 탄식하느냐? 바로 정십, 정십이, 난지, 하시, 즉 어느 때에 진, 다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여기서 이 정십이라는 단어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구절은 이렇게 번역됩니다. 스스로 한탄하네 정과 습관 어느 때에 다할런지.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의지대로 되지 않는 무언가 때문에 깊이 좌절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이 그려지시죠? 그럼 정습이란 게 대체 뭘까요? 정은 아름다운 것을 보면 즐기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어떤 열정이나 감정을 뜻하고요. 습은 몸에 밴 버릇, 습관을 뜻합니다. 예를 들면 술을 즐기는 버릇 같은 거죠. 이게 정과 습관, 이 두 가지를 따로 말하는 건지 아니면 정에서 비롯된 습관이라는 하나의 개념인지는 사실 명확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 모호함이 우리 마음속 욕망이라는 게 얼마나 복잡한 본질을 가졌는지 더 잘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구절이 그 정습의 실체를 꿈속의 한 장면으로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몽파 화지대주준. 아, 이 구절을 보면 시인이 얼마나 깊은 절망감을 느꼈을지 짐작이 갑니다. 글자를 한번 보세요. 몽, 꿈, 몽. 꿈속에서 바, 붙잡을 바, 붙잡고 있습니다. 뭘요? 화지, 바로 꽃가지를요. 그리고 또에, 대, 마주할 때, 마주하고 있습니다. 무엇과? 조준, 술잔과 말입니다. 그가 그토록 버리려고 애쓰던 바로 그 속세의 즐거움들이죠. 네, 마지막 구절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꿈에서도 꽃가지 잡고 술잔을 마주하니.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한 꿈 이야기가 아니에요. 깨어있을 때는 의지로 억누를 수 있었던 욕망이 무의식의 세계인 꿈속에서까지 불쑥 나타난다는 그런 처절한 자각인 거죠.
아, 나의 이 습관이 정말 이렇게까지 뿌리가 깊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김부식의 이 솔직한 고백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지혜를 건네줄까요? 이제 이 시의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좀 더 보편적인 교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진짜 수양, 진짜 자기 단련은 단순히 환경을 바꾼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고요한 절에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마음이 고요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싸움은 언제나 내 안에서, 내 안의 습관과 욕망을 정직하게 마주하는 그 끈질긴 과정에 있다는 겁니다.
이 시는 진정한 수양에 이르는 길을 세 단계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첫째, 내면 성찰. 주변 환경 탓하지 말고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에서 모든 게 시작돼요. 둘째, 욕망 직시. 내 안에 있는 그 꽃가지와 술잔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아, 이게 내 모습이구나 하고 똑바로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실한 자세. 그 욕망과 싸우는 고통스러운 과정 자체가 바로 수양이고 그 노력 자체가 성취라는 걸 아는 겁니다.
이 시는 천년이라는 시간을 건너와서 지금 우리 각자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떨쳐내지 못하는, 심지어 꿈속에서까지 나를 붙잡는 당신의 꽃가지와 술잔은 대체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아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김부식의 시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